아멘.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죠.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제9시 기도 시간에 이렇게 이제 1절에 말씀합니다. 여기 이제 9시라고 하는 것은 오후 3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이스라엘은 6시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6시간 빠릅니다. 그래서 여기 9시는 이제 오후 3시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기도 시간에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베드로와 요한은 아주 규칙적인 그와 같은 기도를 했다. 유대인들은 본래 뭐 하루에 3번씩 이렇게 이제 기도했습니다. 근데 아주 규칙적인 기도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성전에 올라갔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물론 우리가 다 각자의 자리에서 다 기도할 수 있어요. 일하는 곳에서도 기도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머무는 곳에서도 다 기도할 수 있지만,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이 장소를 성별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전에서의 예배, 또 성전에서의 기도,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한 것이다. 대단히 성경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성전에 미문이 있어서 이 미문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의 아름다운 문인데, 여기에 이제 참 이 사람은 걷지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날 때부터, 날 때부터 못 걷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참 아주 불행한 거죠. 그래서 2절에 나면서 못 걷게 된 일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아주 불쌍한 사람이에요. 불행한 사람이에요. 나면서부터. 그래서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구걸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 사람을 이제 메고 와가지고 성전 미문에 이렇게 이제 내려놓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참 불쌍히 여겨가지고 긍휼히 여겨가지고 얼마만큼의 조금씩 도움을 주고 그것으로 이제 생명을 연명하는 아주 불쌍하고 불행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참 은혜죠. 그 은혜가 뭐냐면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특별한 그와 같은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참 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바꿔지게 되는 거예요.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나이가 몇 살입니까? 40살이에요. 40년 동안 그렇게 산 거예요. 참 불쌍하고 불행한 거죠. 근데 그와 같은 인생의 모든 그 곤고함이 베드로와 요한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게 다 해결되고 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이 사람에게 은과 금을 주는 게 아닙니다. 은과 금을 주는 게 아니고 가장 권세가 있는 최고의 능력이 있는 예수의 이름을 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 그리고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날 때부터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서 걷게 되는 아주 놀라운 이 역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제 일어나서 성전으로 이제 함께 들어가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 찬양했다. 이제 그것으로 말씀의 내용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제목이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가 줄 수 있는 것, 우리가 도대체 뭘 줄 수 있을까? 이걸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에게 뭘 줬냐, 어떤 걸 줬냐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이 베드로와 요한이 줬던 거, 그것을 우리도 줘야 된다. 그거 줘야 된다. 이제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이 사람에게 줬던 것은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세 가지를 줬는데, 첫째는 관심 줬다는 거예요. 관심. 어느 누구도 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이 사람에게 관심 두는 사람이 없어요. 관심 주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이 성전 미문에 앉아 있는 사람에게 관심 줬다는 거예요. 관심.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 여러분 아주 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뭐 아무것도 아닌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관심을 가지고 잘 보시고 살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 예수 그리스도 이름 줬다는 겁니다. 이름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한 가지 줬는데 그것은 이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과 함께 성전에 들어갔다, 성전에 올라갔다. 이 함께라고 하는 거, 이걸 이제 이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사람에게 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줄 수 있는 것이 뭐냐? 우리도 관심 줘야 된다. 관심은 사랑의 표현이죠. 사랑의 마음이죠. 관심 줘야 된다. 그 다음에 예수 이름 줘야 된다. 그 다음에 함께하는 거, 같이 하는 거, 또 더불어 이런 이 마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줘야 된다. 그럴 때에 여기 이제 날 때부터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벌떡 일어나서 걸을 수 있었던 것처럼 그런 그 기적과 능력과 역사가 이제 나타나고 일어나게 된다. 이제 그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이제 속회 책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과의 제목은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줄 수 있는 것, 우리가 뭘 줄 수 있느냐, 뭘 줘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루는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이 되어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오후 3시인 것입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문이라는 성전 문 곁에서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참 불행한 사람이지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몇 푼의 돈과 음식을 구걸하는 그에게 베드로는 은과 금을 주는 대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을 수 있게 했습니다. 참 놀라운 역사이고 사건인 것입니다. 처음으로 걷게 된 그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제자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고 그 일을 목격한 사람들은 몹시 놀랐습니다. 제자들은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 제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첫째, 관심을 가졌다. 관심을 준 거예요. 관심. 관심을 준 거예요. 관심을 가졌다. 그래서 사람들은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거린을 날마다 성전 문가에 들여다 놓았습니다. 직업을 구할 수 없었던 그는 그벌 외에 다른 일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도움이 필요한 거린에게 관심을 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관심 주기는커녕 다 조롱하고 멸시하고 욕하는 거죠. 저 인간은 무슨 죄가 저렇게 많아서 날 때부터 저렇게 못 걸어. 뭔 죄가 많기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베드로와 요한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관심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같이 하겠습니다. 주목하여, 주목했다는 거예요. 이거 관심을 주는 거죠. 관심. 여러분 주변에도 여러분 주목해서 관심 있게 보고 살펴야 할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아요. 인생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렇죠? 문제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문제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잘 살펴야 돼요. 관심을 가지고 주목해서 봐야 돼요. 아, 저 사람에게 진짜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예수님이 있어야 되겠구나. 저 문제 예수님이면 해결돼. 예수님이면 그 문제가 풀어져. 관심 갖고 우리가 살펴야 돼요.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한 거예요. 어느 누구도 이 걸인에게, 미문에 앉아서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에게 관심 두는 사람이 없어요. 마음 주는 사람이 없어요. 주목해서 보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표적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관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관심에서부터. 이 관심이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관심의 반대는 뭡니까? 무관심이죠. 무관심. 관심을 끄는 거예요. 어느 무엇에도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적대적인 관계가 있고, 그런데 사실은 여러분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이 사회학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적대적인 관계보다 더 무서운 것은 무관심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관심. 그래서 이 관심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속회에서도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 속회에서 집사님이 무슨 문제가 있나, 뭘 가지고 고민하고 있나, 갈등하고 있나, 관심을 두셔야 돼요. 목사는 성도들이 지금 어떤 문제에 처해 있나, 관심을 가지고 축복하고 기도해야죠. 베드로와 요한이 그거 한 거예요. 관심을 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관심을 갖는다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런 상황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눈여겨보았고 우리를 좀 보시오 하며 말을 걸었습니다. 제자들은 무심하게 지나치거나 덮더라도 바쁘게 가버리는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지나치는 사람들의 눈길은 성전을 향했지만 제자들의 눈길은 거린을 주목했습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사랑이 고통당하고 있는 이웃에게 눈길을 보냈고 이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사랑의 눈길, 마음의 관심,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 여기서부터 기적이, 여기서부터 구원이 시작된다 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관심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관심을 주셔야 돼요. 관심을 가지고 잘 살피고 주목해서 보고 함께 기도하고 축복하고, 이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 이름을 주는 거예요. 예수 이름. 그래서 예수 이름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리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기대하며 바라보았습니다. 베드로는 그런 그를 향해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 걸으라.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그가 걷고 뛰었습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거린은 이 일로 진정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그에게 자신을 바라보게 함으로 자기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보게 했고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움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권세 있는 이름은 예수 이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들이나 하여튼 모든 것들을 예수의 이름 앞에 어떻게 해요? 무릎을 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힘, 능력, 그것은 여러분 예수 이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을 쓰셔야 돼요. 예수 이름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의 이름을 줘야 돼요. 예수의 이름에 구원이 있다. 예수의 이름에 치유가 있다. 예수의 이름에 회복이 있다. 예수의 이름에 뭐가 있습니까? 승리가 있다. 믿습니까 여러분? 예수의 이름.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이름을 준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그리고 손목을 잡아 일으켰더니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가지고 40년 동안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죠. 예수의 이름으로 이와 같은 역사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도 이와 같은 능력과 역사를 이루시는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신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은 지금도 동일하게 능력 있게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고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가 되고 예수의 이름을 쓰고 예수의 이름을 나눠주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함께 했다는 거예요. 함께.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줄 수 있는 거 함께 한다고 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같이 한다고 하는 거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갔지만 거린과 함께 성전으로 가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한 푼의 돈과 음식은 적선에도 어려운 처지에 있는 거린을 성전에 데려다 주거나 예배하러 가는 이웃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없었지요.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를 고쳤을 뿐 아니라 그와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참 이 성전 미문에 앉았던 이 사람은 육신적인 그와 같은 걷지 못했던 장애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세상에는 영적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아요. 자기 스스로 하나님 교회에 오지 못하는 사람들, 자기 발로 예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 참 많아요. 그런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이 가서 함께 그의 손을 잡아 일으켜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 베드로와 요한이 거린과 함께 성전에 왔던 것처럼 그들을 데리고 함께 하나님 교회로 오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거 한 거예요. 그거 한 거예요. 그래서 데리고 함께 성전으로 가는 거예요. 아마 혼자 갔다고 하면 이 사람 성전 들어가지도 못하고 밖에서 쫓겨났을지도 몰라요. 너 저기 앉아서 구걸하던 그런 사람 아니냐? 넌 여기 들어올 자격이 없어. 넌 안 돼. 뭐 이랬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가가지고 같이 와서 그를 성전으로 데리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냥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죠.
우리 여러분 주변에 혼자 하나님의 교회에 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 영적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살다가 인생 그것으로 끝나야 되나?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을 일으켜서 하나님 교회로 데려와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거 우리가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누가 되어야 됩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사람 일으켰대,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는 누가 이 시대에 베드로와 요한이 되어야 됩니까? 여러분이 베드로와 요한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예수 이름을 주면서 일으켜 세우고 그 다음에 함께 예배당으로 데려오는 거예요. 함께 같이. 그게 베드로와 요한이 그거 한 거예요. 그래서 그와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난생 처음 걷게 된 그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마음과 달리 많은 성도들이 여러 이유로 이웃 사랑을 잘 실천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삶은 이웃을 위한 신앙적 희생을 각오한 삶입니다. 이게 신앙적 희생을 각오하는 거죠. 내가 가가지고 영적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오지 못하는 사람들 일으켜 세워서 같이 하나님 교회로 데려오는 거. 이게 신앙적 희생을 각오한 삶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러한 삶은 자신이 치른 희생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것을 되돌려받게 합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성전으로 가던 두 제자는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관심의 눈길, 그거 준 거예요. 관심의 눈길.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의 이름, 그거 준 것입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그와 함께 성전에 갔습니다. 함께 같이 그걸 준 거예요. 이 모습이, 같이 하겠으면 이 모습이 곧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다 이 시대에 베드로와 요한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시대에 성전 미문에서는 베드로와 요한이 이와 같은 역사를 했지만 오늘 지금 현재에서는 여러분 각자가 베드로와 요한이 돼서 이와 같은 일들, 이러한 역사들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관심을 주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이웃과 함께하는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아멘. 자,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이웃에게 얼마나 관심을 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냥 성전만 향해서 올라가던 그런 사람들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성전만 향해서 나 혼자 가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laughs> 그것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관심을 두어야 할 사람들이 많아요. 성전 미문에 앉아서 한 번도 걷지 못하면서, 한 번도 걷지 못하면서 그것으로 인생을 마치는 참 그와 같은 영적인 불행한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됩니까? 관심, 관심, 관심을 둬야 된다. 잘 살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예수님을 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와 축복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보배죠, 여러분. 보배 중에 보배예요. 보배 중에 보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의 복음, 예수의 이름, 이거 우리가 줘야 된다. 이거 줘야 된다. 이거 우리가 주지 못하면 그 받지 못한 사람들은 그냥 이 세상에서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냥 소멸돼 버리는 거예요. 그 영혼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거죠. 근데 문제는 참 그 사람들은 그렇게 예수님 안 믿다가 그것으로 끝났는데 그 사람들에 대한 그 핏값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물으신다는 거예요. 너 왜 예수 이름 줄 수 있었는데 너 왜 안 줬어? 그걸 책임을 물으신다는 거예요. 책임을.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려운 이웃과 어떻게 함께하고 있습니까? 함께한다고 하는 거. 그래서 나는 내 이웃에 있는 사람과 어떻게 함께할 수 있을까? 이게 우리 항상 고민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 사람에게 가서 손을 잡아 일으켜서 주님 교회로 데려올 수 있을까? 함께 내가 데려올 수 있을까? 이게 우리의 항상 기도이고 그 다음에 고민이고 우리가 연구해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삶의 적용, 주변 사람들과 이웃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그것은요, 여러분, 우리가 다 자기 주장만 가지고 자기 권리만 내세우면서 할 수 없어요. 우리가 다 희생하면서 봉사하면서 자기를 낮추면서 그렇게 해야지.
예? 그렇게 해야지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좋은 관계를 맺어서, 그럴 때는 언제나 우리가 희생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봉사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섬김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감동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야 변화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야 좋은 관계가 설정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여튼 우리가 줄 수 있는 거, 뭘 줘야 될까? 관심 주는 거, 예수 그리스도 이름 주는 거, 그 다음에 다가가서 함께하는 거, 이것이 우리가 줄 수 있는 아주 귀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 잘 기억하시고, 여기 말씀 있는 그대로 참 여러분 관심을 주시고 예수님을 주시고 함께하는 그와 같은 좋은 마음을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